마스크를 실내에서는 2m 이상 거리를 두면 마스크를 끼우지 않아도 된다고 하신 것 같아서 일단 마스크를 벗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교구장님과 교무님 그리고 여러 교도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지난 5월에 남울산 교당에서 마산교당으로 전입을 온 정성덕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마산으로 이사를 2월 달에 왔는데 사실 6월에 이제 서류 정리가 되어서 6월 달에 마산교당으로 저희가 법회를 볼 수 있도록 조치가 되었습니다. 인터넷으로 저희가 전입신고를 한다든지 주민등록 신고를 할 때는 불과 몇 분 만에 처리가 되는 데 비해서 지금 교당의 업무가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린 것 같습니다. 제가 마산으로 오기는 했지만 마산은 친지나 친척, 가족 아니면 친구조차 없는 낯선 곳입니다. 그래서 몇 달이 지난 지금도 어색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직장 때문에 오긴 했지만 이곳 마산 땅에 선뜻 발을 제가 내디딜 수 있었던 것도 사실은 바로 가까이에 교당이 있고 그리고 우리 교도님들이 계신다는 한 가지 믿음 때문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교구장님과 우리 교무님들 그리고 여러 교도님들께 제가 감상담을 하게 되는 것도 바로 여러분을 뵙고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마산교당에 오니까 남울산 교당과는 몇 가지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법회 인원, 법회 참석 인원에서 차이가 많이 있고요. 두 번째는 교당의 규모에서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교구장님이 곁에 계셔서 늘 좋은 법문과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건 정말 쉽지 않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 마산교당의 특권이고 그래서 제가 마산교당의 일원이 된 것이 정말 행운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울산에서 조선업종에서 정년퇴직을 하고 나서 재작년에 나이가 60이 넘어서 국가 자격증을 따서 이를 바탕으로 해서 다시 임기제 공무원이 되어서 진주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제가 현재 근무하고 있는 곳은 경남교육청 경남학생안전체험교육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가 감상담을 준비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내가 세상을 너무 쉽게 살고 있지 않은가, 또 감사할 줄 모르고 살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말인즉슨 평소 제가 늘 주위로부터 많은 것을 받았는데 비해서 베푼다는 면에서는 인색하기만 했던 것 같습니다. 마치 모든 것이 내가 잘나서 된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매일 나와 나의 건강과 안전, 행복을 위해서 애쓰는 아내를 위해서 무엇을 했는가? 귀여운 딸 둘, 그리고 우리 직장 동료들을 위해서 또 나는 무엇을 했는가 생각을 하면 참 부끄러운 생각이 듭니다. 또 원불교도로서 어떻게 행동을 올바르게 하는 것이 올바른 행동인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중 가장 먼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려웠을 때 나를 지켜주고 힘이 되었던 두 딸을 위해, 아내를 위해, 우리 가족의 행복을 위해 내가 얼마나 노력을 했던가 생각을 하면 솔직히 부끄러움이 앞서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덧붙이자면 여러 어려움이나 경계를 당할 때마다 본능적으로 매달리고 의지하던 법신불 사우님에게 제가 실제로 얼마나 진심으로 사우님을 섬기고 있으며 또 원불교도로서 주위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고 있는가 생각을 하면 너무나 부족함이 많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자리에 다시 제 일상을 돌아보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주어진 여건에서 가족들을 위해서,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더욱 분발하고 진정한 원불교도로서 주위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교당에 올 때마다 항상 따뜻하게 맞아주시는 교구장님과 교무님들, 그리고 우리 교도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이제부터는 마산교당의 일원이 되었으니까 제가 뭔가 교당을 위해서 기여할 수 있는 일을 한번 찾아서 실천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좀 준비를 좀 신경을 써서 해야 되는데 제가 또 본의 아니게 자격증을 지금 좀 준비를 하는 마당이라서 제가 사실 좀 감상담 제대로 준비를 못해서 죄송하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우리 교도님들의 많은 도움을 부탁드리고, 예, 이것으로 감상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